안녕하세요, 후점입니다. 믿음tvㅋ님 죄송해요. 제가 실시간에 켜려고 하는데 무슨 렉이 걸렸는지 갑자기 나가지면서 실시간에 못하게 되네요. 그래서 대신 실시간처럼 녹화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보는데 이런 느낌의 액괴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재료를 사서 만들어봤어요. 저는 여러분의 목소리와 말을 못 듣지만 어, 댓글로 많이 얘기를 남겨주시면 제가 <laughs> 읽어드리도록, 아니, 읽어서 음, 음, 그러도록 하겠습니다. 어, 믿음티비킹님을 위해서 그 음성 변조는 안 할게요. 왜냐면 원래는 실시간에 켜야 되는데 실시간이 안, 왜 안 켜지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애로 이렇게 실시간처럼 켰습니다. 그리고 이게 제가 그때 처음 만났을 때 만졌던 액괴예요. 오, 느낌 좋을 것 같은데? 얘가 좀 막 뭐가 많이 바뀌었어요. 어, 정말 죄송합니다. 믿음티비킹님. 요즘 소통을 못해서 죄송해요. 원래 믿음티비킹님이 많이 원래 소통을 못하다든가 그래야 뭐 다른 분이 못하다든가 그래야 되는데 제가 못하네요. 죄송합니다. 한번 왜 실시간이 안 켜지는지 알아보고 다음에 켤 수 있으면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안 켜지면 어쩔 수 없어요. 으, 으, 계속 이렇게 대화해야 되나요? 자, 언니분 한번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아야.
응?
안녕 한 번만 해주고 와. 가.
안녕.
그게 아니라 손으로. 뭐야?
아니, 말을 해줘야지. 정말. 아무튼 다 이제 실시간이 왜 안 켜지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그럼 안녕!